중국이 삼 년 가까이 고수해온 제로 코로나 정책을 대폭 완화하고 사실상 위드 코로나로 전환한 지 한 달이 됐습니다. 하지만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 팬데믹 이전의 일상을 회복하기까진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 한인 사회 타격도 적지 않습니다. 김채영 리포터입니다.
시민들이 자유롭게 출입문을 드나듭니다. 식료품점에 들어가기 위해 줄을 서 체온을 측정하고 큐알코드를 이용해 코로나십구에 걸리지 않았음을 확인하던 이전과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중국이 지난해 십이월 초 제로 코로나 정책을 대폭 완화한 뒤 생긴 변화입니다. 하지만 쇼핑몰은 한산하고 심지어는 불이 꺼진 가게도 보입니다.
基本上都已经阳了，没有不阳的人。像前几天的话，基本上你在这个商场里面或者大街上都很少能看见人。
확진자 폭증에 약국엔 해열제와 진통제가 동났습니다.
什么美林泰诺
就是布布洛芬呐，或者泰泰诺林呐什么，
那个没有，你往前走，我看看那个人民同泰他们那能不能有？
我都问过了。
都没有，是不是？
对。
没有。
한인 동포사회도 타격이 큽니다. 방역 조치가 해제된 데다 연말연시 손님 맞을 준비를 마쳤지만 영업을 거의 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직원들도 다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가게 영업을 한 일주일 정도 문을 닫았고 매출은 한 오분의 일 정도 이제 좀 줄어들었고, 그리고 영업시간대는 지금 이제 낮에는 좀 쉬고 있고 그 저녁에 이제 오후만 지금.
얼마 전에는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초등학생이 나흘 만에 숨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자녀의 감염을 막기 위해 등교 등 외출을 자제하는 가정도 많아졌습니다.
선뜻 보냈다가 혹시라도 코로나 감염이 되면은 음, 또 가족도 다 코로나 이 차 감염이 될 것 같아서.
마카오 대학과 하버드 의대 합동 연구진은 삼 개월 안에 중국인 십이억 명 이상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고 육 개월 안에 약 백오십만 명이 사망할 것이라고 예고했고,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과 새로운 변이 출현도 우려되는 상황. 미국과 프랑스, 일본 등 여러 나라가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한 데 이어 지난 이일부턴 한국도 피씨알 검사를 의무화하고 항공기 도착지를 인천으로 일원화하는 등 고강도 방역 대책을 도입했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네 번째 설 연휴를 맞아 숨통이 트일 것으로 기대했던 중국 내 한인 사회는 일상생활은 물론 모국 방문에도 차질이 생겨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하얼빈에서 YTN world 김채영입니다.